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과 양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요, 한 2, 3일 전쯤부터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으나 이제 해중에 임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계해월이잖아요. 그래서 해중에 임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내년이 진년이어가지고 마침 신자진의 진토의 기운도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여명 중에 그 조후가 대단히 뜨겁거나 또는 화기운이 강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궁 건강 좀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궁 건강 신경 쓰시면 그래도 좋지 않으실까 싶고요. 그래서 내가 좀 이상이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부인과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모든 여명이 다 그렇지는 않고요. 화기운이 강하시거나 아니면 조후가 뜨거운 명식들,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과 양입니다. 음양. 우리가 명리 공부하면서 음양이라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듣죠. 근데 이 음양이라는 게 대단히 우리가 어렵게 느껴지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지극히 당연하고 단순합니다. 밤이 깊어지면 해가 뜨죠. 그리고 반대로 낮이 오래 지속되면 해가 집니다. 이것이 음양입니다. 아주 당연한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죠. 뭐 이런 것하고 비슷합니다. 비가 한 차례 오고 나면 맑은 날이 온다. 맑은 날이 지속이 되면 언젠가는 비가 폭우가 내린다. 또는 추우니까 따뜻한 곳을 찾게 된다. 더우니까 시원한 곳을 찾게 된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평소에 드렸던 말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에서 포인트가 되는 게요, 깊어지면, 오래 지속되면 이라는 겁니다. 자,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밤 11시에 밤이니까 해가 뜹니까? 그렇지는 않죠. 네. 새벽 3시에 아, 이제 밤 기다린 지 제법 됐으니까 해가 뜨겠구나. 해가 뜨겠습니까? 뜨지 않습니다. 네. 한 5시 반쯤이나 돼야 해가 뜨기 시작하죠. 밤이 오랫동안 지속되고 깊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낮도 마찬가지죠. 낮도 그냥 낮이라고 해가 지지 않습니다. 낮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정점을 찍고 내려올 때쯤에 해가 지겠죠. 자, 우리는 이러한 너무나 당연한 이치를 명리학에 좀 접목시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정미일주고 뭐 신월에 태어났고 오시에 태어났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정미일주고 신월인데 뭐 해시에 태어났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1번 명식은요, 신월이니까 양력으로 8월입니다. 8월부터 9월 초까지죠. 그러니까 대단히 더울 때 태어났습니다. 아주 더울 때 태어났는데 심지어 정오에 태어났죠. 자, 그러면 체감하는 그 더위가 대단히 강할 겁니다. 자, 너무나 덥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걸로 이렇게 변환시켜서 말씀드리면 낮이 너무 오래 지속됐다, 또는 밤이 너무 깊어졌다, 이런 뜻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술을 지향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대단히 철학적인 사람이 되고요. 그리고 생각이 깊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화기운이 이렇게 있으면 뭐 똥꼬 발랄하다 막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런 면이 아주 없지는 않겠지만 그것보다는 오히려 거꾸로 술을 지향해서 대단히 철학적이고 그리고 해외 무역, 유통, 외국어 아주 심도 깊은 것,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그런 사람이 돼버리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대운이 여름 대운이다. 안 그래도 사주 원국 자체가 너무나 뜨거운데 대운이 남방대운, 즉 여름으로 흐르고 있다라면은 더더군다나 이 술을 지향하는 정도가 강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2번 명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8월 달에 태어났습니다. 자, 근데 해시에 태어났죠? 밤에 태어났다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1번 명식보다는 덜 더울 거예요. 덥긴 덥겠지만 8월이니까 아무래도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명식은요, 밤이 깊어졌다 또는 낮이 아주 오래 지속됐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점을 찍지 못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뭐 이런 화기운 같은 경우를 대단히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뭐 이를테면은 대단히 아주 열정적이고 조금 더 현실적이고 현실 감각이 뛰어난 그런 사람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1번 명식 같은 경우에는 앞선 비유대로 말씀드리자면 밤이 너무 깊었으니까 현실적이기보다는 내면을 더 탐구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2번 명식 같은 경우에는 너무 뜨겁지는 않죠. 해시니까요. 그럼 밤이 깊지 않았으니까 아직은 이 기운을 더 강하게 쓴다라는 거죠. 대단히 현실적이고, 물론 이러한 명식도 여름 대운으로 가게 되면은 8월생이니까 더위는 더우니까 술을 대단히 지향하는 철학적인 면모를 보이겠지만 1번 명식보다는 덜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여름생 그러면 무조건 발랄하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겨울생 그러면은 대단히 정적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맞는 이야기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음양의 원리라는 것 자체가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밸런스 게임이라는 거죠. 이 음과 양이라는 거는 끊임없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자, 어떨 때는 양이 더 많아지기도 하겠죠. 그럼 이 음을 다시 키워서 5대5를 맞추려고 부단히도 애를 쓴다라는 거죠. 즉 이 음에다가 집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어떨 때는 이 음이 훨씬 더 이렇게 강해질 때가 있겠죠. 그럼 양이 이렇게 쪼들려 있으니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양에 집중을 하게 되는 이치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자, 그러면 겨울생의 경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월 자시에 태어났다. 그런데 병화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밤이 말 그대로 밤이 깊었네요. 겨울 밤이니까요. 너무 깊죠? 너무 깊으니까 이 사람은 오히려 병화를 강하게 갈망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배웠을 때 뭐 겨울생 같은 경우는 좀 조용하고 움츠리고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배웠지만 이 병화라는 건 펼쳐내는 기운이잖아요. 그럼 대단히 사람이 뭔가 그 적극적이고 막 드러내고 펼쳐내려고 하는 성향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병화가 화려한 기운이기 때문에 또 막 멋부리고 막 꾸미고 이런 기운도 크다라는 겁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밤이 덜 깊으면은 미시에 태어났다, 낮에 태어났다라고 해볼게요. 자월이면 추운 건 맞지만 미시면은 조금 덜해지겠죠? 그럼 이 병화에 대한 어떤 집중도, 몰입도가 조금은 완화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음기운이 많으면 사람이 대단히 조용하고 그렇다, 이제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남녀가 또 다릅니다. 뭐 아무리 밤이 깊으면은 태양이 뜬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묘사를 드렸어도 명식 자체가 이 음기운이 너무 강하다. 해자축도 지금 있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심지어 병화가 어디에도 없고 여기 정화 하나만 딱 있다. 그리고 뭐 임자, 뭐 신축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밤이 너무 깊으니까 이 사람도 뭐 화려한 걸 추구하고 그렇겠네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여자분이라면은 여명 같은 경우에는 여명 자체가 음이잖아요. 그런데 음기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거기에 완전히 뭐랄까요? 이렇게 덮어쓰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 음기에 완전히 잠식되어 버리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남명이다, 남자분이다라고 하면은 이 음기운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더라도 남자는 양이기 때문에 무언가 붙잡고 막 펼쳐내려고 하는 습성이 더 강합니다. 근데 병화는 없으니까 이 사람이 막 되게 화려하다 이렇게 볼 건 아니고요. 이 정화, 아주 그래도 열의가 있고 열정적인 사람이다. 네. 이제 그런 식으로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경우의 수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너무 뜨겁다, 그리고 화기운이 너무나 강하다, 그러면 생각이 깊다. 그리고 반대로 너무 차갑다, 그리고 수기운이 강한데 이렇게 병화 같은 것들이 있다, 뭐 천간이든 지장간이든, 그럼 그 사람은 화려하게 펼쳐내고 싶어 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때문에 제가 아까 처음에 그 밤이 깊었는지 그냥 밤인지 또는 낮이 지속된 지 오래되었는지 아니면 그냥 낮인지 여러분들이 구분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부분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니까 월하고 시가 이 사람이 태어난 시간과 공간이잖아요. 그리고 명리학은 자연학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가늠해 보신다면은 조금 더 흥미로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이제 정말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감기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화기운이 대단히 강하신 분들은 뭐 자궁 쪽, 그쪽에 혹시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그런 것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우리 초명 선생님, 초코명리 선생님 책 출간된 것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어요. 한 번씩들 봐주시고요. 또 그 책이 좋을 게 틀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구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